오늘 온라인 수업밖에 없지만 친구랑 밥 먹으려고 <laughs> 학교에 와 있습니다. 학교실 왔는데 아무도 없네요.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개강.
개강.
이거 브이로그 올릴 거야?
개강.
응. 다 똑같은 메뉴인데.
이야? 해장.
맛있겠다. 근데 너무 무거워. 뭐 찍는 거야?
브이로그.
그니까.
<laughs> 원래 이런 거 찍는 거 아니야?
지금 찍을 게 없거든. 짜잔. 커피예요. <laughs>
질 수 없어. <laughs> 여기서 브레인을 맡고 있죠.
<laughs> 김지호 루미큐브 져서 흉악하다. <laughs> 아, 짜증나. 안녕. 정아랑 헌혈하러 갔다가 코로나 때문에 안 열어서 못 가고 인바디 재고. 사진 나오시나?
아니.
짜잔. 정아가 친구 선물 사고 다시 학교로 건너갑니다.
가서 뭐 할 예정이죠?
<laughs> 가서 이제 제 속이에 또 미안한 짓을 <laughs> 술을 적셔줄 예정.
제발 그만. 야, 주인 새끼야, 제발 그만 마셔.
<laughs> 아, 귀여운 자식. 나 밟았어.
아니, 아니, 아니. 장난감이다. 너 인간 장난감이다. 신기한 게 많나 봐, 보미한테.
박민영이 소리 지른다.
물어 뜯는다, 물어 뜯는다.
<laughs> 바로 코트.
응, 아예. 그럼 나 학교 이제 내 시간표 짜서 만들. 짠.
<laughs>
하고 나도 모르게 나 놀라서 입 막은 거 봤어?
아, 나오자마자 찍었어야지.
화장실 갔다.
과연 민영이가 까준 이 새우는 누구의 주댕이로 갈까요?
저렇게 잘 까주고 주댕이라니.
화면 전환.
<laughs>
잘 나온다, 여기. 조명이.
아, 내 걸로 찍어야 더 좋지.
갑자기?
뭐야, 이게? 군산에 흘러내린 거 아니야?
말랑말랑. 아야, 진짜 말랑해요.
이건 또 찍어줘야지.
아, 진짜.
내 거 어딘지 몰라.
아, 뭔데, 씨발!
와우. 야, 색깔부터 기깔난다, 야.
맛있지, 맛있지, 맛있지?
와.
There are millions of Mexicans coming, and don't make this a race thing.
아무도 없다.
I would say the same thing if they were European.
<laughs>
인사해줘. 안녕.
오랜만입니다, 여러분.
지우도 인사해줘. 안녕. 지금 햇빛이 너무 밝아. 저희는 웨이팅 중. <laughs> 와우.
예.
<laughs> 맛있겠다.
어색.
셋이 나누자.
<laughs> 오, 야, 가영아.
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너네 진짜 솔직히 말해.
진짜.
입 맞췄지?
어, 아니, 여기보단 여기가 더 나아.
입을 어떻게 맞춰? 야!
정하는 거 아니야.
아, 내장 고르는 거구나.
이거?
예. 아주 좋아.
앞머리가 너무 짧다.
좋겠다. 나도 한 번도 안 해본 정승원을.
귀여워.
갔다 오겠습니다.
잘라? 잘라, 잘라.
잘라볼게요.
<laughs> 와우.
와우.
와우. 후후.
아, 니네가 도는 거야? 제대로 돌았네.
어디부터 해? 어디부터 해?
줌. <laughs>
미친 거니? 수만 번이고 그런데 왜 연락이 없어?
<laughs> 오.
여기서 찍으면 나을 수도.
<laughs> 그녀의 따봉. <laughs> 냉.
짠할까요?
짠. 짠.
저기요. 진짜 무겁다.
저기요, 들어주세요. 무거워요.
진짜 무겁구나.
짠. 어우, 무거워. <laughs> I'm your man, I'm your man 그대여. 따라다따 오늘도.
Let it go!
지호 따라하지.
왜 이렇게 야무지게 잘라, 민영아?
작은이 공주 진성을 위해.
이게 뭔 일이야?
난리 났는데?
짜잔.
<laughs> 짜잔.
짜잔.
이거 뭔 노래더라? 데일리.
<laughs> 밥상을 샀는데 너무 크네요. <laughs> 아, 진짜 큰데 어떻게 보여줄 방법이 없네. 되게 예쁘게 나온다 지금.
그니까.
조명이 예쁜가 봐. <laughs> 그치?
조명빨이 아주 잘 받는.
90.
숫자가 없는 카드는 코인을 대신할 수 있어. 예를 들면 내가 초록색, 빨간색, 흰색.
하하. 하하. 저 오늘부터 생일 3월 11일인 걸로.
왜 자꾸 나 연맥여?
감사합니다. 꽃은 예쁘네.
왜 자꾸 나 연맥이는데.
언제까지 찍어, 민영아?
미야 어디 갈지 설명해주면.
카페 갈 거예요. 하하하하. <laughs> 너 왜 프란체스카 됐는데? 피의 아들이요. 아, 니 거 찍을 뻔했네. <laughs> 어, 듣고 있었어? <laughs> 네.
재미. 사실은?
원래 나이 먹으면 음력으로 하잖아, 생일.
그래도 아니 말고.
진짜 맛있지?
맛있어?
보면 빨리 먹어봐! 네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. 아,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다. 존나 개감정 아니야, 너?
야, 남 줄어야겠다, 남 줄어야겠다, 남 줄어야겠다. 어, 미안, 축하해. 야, 얘 운다, 울어. 아, 또 봄이라고 이렇게 딱 해놓고 딱 머리 색깔하고 딱 똑같게. 아이씨.
자르면 되지. 감사합니다.
그래, 결혼 축하하고 봄이야.
어, 고마워.
응.
잘 살아. 행복해. 결혼을 축하해.
난 술 안 마시니까 좋아.
술 먹고 쳐야 재밌거든.
잘 쳐야 돼가지고 점수 잘 내야 돼가지고 우리는 내기거든 무조건.
봄이는 지금 볼이 너무 빨개가지고 사이다 캔으로 문지르는 중이에요. 근데 완전 술톤이에요. 황정민 톤.
계속 미안해. 계속 미안해.
난 별로. 내가 찍을래.
세상 많이 좋아졌네.
자꾸 세상 많이 좋아졌어.
둘이 하트 해봐. 하트 아니.
이거 약간 한사랑 산악회처럼 이렇게.
아니 같이 해봐.
한사랑 산악회.
열정, 열정. 아, 이만큼
열정, 열정.
이게 뭐야?
이만하다고.
몇 명이에요?
아니, 이걸로 해야 돼.
5명이에요.
봄이야.
나머지는 말도 안 해서 하려고.
열정 열정 열정.
열정, 열정, 열정. 여기까지.
어, 그래? 나 거기 앉아?
아, 나 원샷 받았다.
야, 뭔데 아직도 10시 10분밖에 안 됐냐?
야, 진성아, 진정해.
어? 나 진짜 뛰어왔어. 나 진짜 뛰어왔어.
야, 뭐야, 괜찮아?
나 진짜 뛰어왔어.
뭐야, 괜찮냐고.
쓰레기네.
야, 손 내려봐.
아, 그만.
진짜 닮았는데?
그만, 그만, 그만.
진짜. 와.
와, 이걸로 유튜브 떡상해야지.
너무 닮았잖아.
<laughs>
백일의 낭군님 김선호잖아.
우리 한잔 할까?
난 100일의 나군요 하면 도경수밖에 모르는데.
나도 도경수밖에 생각 안 나는데?
그치?
어.
없는데?
아, 뭐야.
말을 했어야지.
진성 뭐 했냐고.
아, 쏘링, 쏘링.
<laughs> 써링, 써링.
나도 백일의 낭군님 때문에 김선호 씨의 존재를 알게 됐다고.
선임 때문에 봤지.
하나, 둘, 셋, 짠. 연예인. 아, 손이 떨리네.
내가 쓸래.
와우. <laughs> 미소천사시네요?
이거 뭔데 이거?
<laughs>
사고 없다고 생각해.
<laughs> 보이 보이.
여기 눈동자 색깔이 되게 특이해. 어떻게 귀여워. 미안. 밖에 안 하다니.
근데 누구야?
어머니 아닐까?
어? 아니, 이번 타임, 이번 차례.
응.
오.
오늘 과 동생들이랑 점심 먹기로 해서 지금 나갑니다. <laughs> 안녕.
이렇게 할 수가 있다고? 뭔 느낌인지 알겠어? 진짜 그걸 왜 굳이 하지? 저스틴 비버.
멋쟁이스러움 <laughs> 찍는데? <laughs> 영상인데?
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?
동영상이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냐고 소개시켜줘야죠.
여기는 트루쿰다. 자, 다음
여기도 <laughs> 누워 계시는데요?
짜자잔.
첫 출연.
언니 저것도 찍어요.
어떤 거?
쿰다 돼지. 저런 조명도 찍고.
돌아야지.
오, 이게 이러라고 있는 건데 돌려드릴게요.
아, <laughs> 그러라고 있는 게 맞아? <laughs> 귀여워.
괜찮네, 원테이크.
더 옆에 보자. 이쪽 말고.
후. 와우.
그럴까? 엥. 왜?
오늘 배운 뭔데? <laughs> 왜 이렇게 치켜들고 잘라왔잖아요?
이렇게 해야 잘 잘려.
와우.
<laughs> 저 앉아요.
이거 누가 시키자고 했지?
혹시 난가? 맛있겠다.
안녕. 오늘 친구네 언니분 결혼식 갑니다. 안녕.
이렇게 해야지. 성희 친구.
<laughs> 인사해줘, 유미야. <laughs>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?
오늘은 성희 결혼식에 놀러 왔어요.
왜 성희 결혼식이야? <laughs> 안녕. 아우.
아, 뱅은 지금 세 명이서 절대 못해.
진짜요.
최소
솔직히 7명 있으면 진짜 재밌거든.
아, 근데 일곱 풀팟 해요. 재밌어.
낄낄.
진짜 어제 진짜 추웠는데. 아, 지금
맞아, 어제 진짜 졌어요. <laughs> 전부.
아, 맛있겠다.
예. 근데 1학년이 아니다.
가만히 있었지 나.
어티다.
아, 맛있어.
슬쩍.
이거 인서가 줬어. 어, 귀엽다. 안녕하세요.
저도 보고 싶습니다. 이공
님들.
저도 껴주십시오.
어. 아, 짠.
바텐더가 있네.
그러 날라간다.
나 원래 이런 거 잘 참아. 보통이 좀 둔해. <laughs> 그런 게 아니라 잘 참아. 근데 비주얼 별론데 이거 왜 찍는 거야?
아, <laughs> 맛만 있으면 되잖아. 와! 인정, 인정. 뿌이, 뿌이. 먹어, 먹어.
재성이가 햄버거 사준
어.
내가 하나 먹을래. 아, 내가 먹고 싶어가지고.
나는
칠레, 칠레. 하고, 소스에 어니언 추가해.
아 그냥 그만해.
<laughs> 알겠어. <laughs> 민영이 안 먹어?
내장할게. 내장할게.
포장하자. 얘 집에 가서 먹으라.
포장?
맛있겠다. 미쳐 돌아버려.
왜요? 우리 사랑 영원히.
한 명은 안 원하는 것 같은데. 마라탕.
배달 완료가 안 됐다.
그러니까.
보미가 유튜버거든요.
아, 진짜?
<laughs>
둘, 셋, 짠.
짠.
예.
드세요. 남들 사.
와, 맛있겠다. Oh yeah.
네? <laughs> 안녕. 잘 먹겠습니다.
아니, 처음에 찍을 걸.
아유, 다 큰 것 같은데? <laughs>
다 큰 것 같은데.
오, 신기하다.
오, 충분히 적셨다.
오. <laughs> 그랬군.
그래.
난 뭔가 했어. 난 식전 캔디인 줄.
캔디 이런 건 줄. 박하 캔디.
아, 컵 귀엽다.
귀요미.
아, <laughs> 설찬이었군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알았어.
이번 언니 빨리 브이로그 빨리 업로드해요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늘 것까지 하고 없는 생각.
자기소개해야 돼요?
굳이 그러진 않아도 되지.
콜라 따르는 모습을.
그렇다.
술잔 귀엽다.
이게 무슨 술잔이야?
<laughs>
맥주잔 아닌 것 같은데.
글쎄, 뭐 섞어 먹지 않을까?
글쎄. 글쎄.
감사합니다.
나나나나.
90년대생 생각을 했는데. 오케이. 맛있게.
귀엽다.
귀여워. 천국이다, 천국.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커지지, 노래가? <laughs> 오장.
뭐예요? 다 아이폰인데?
<laughs>
이것도 보여줘야지.
와우. 멋있어요. <laughs> 와우.
여기 카페도.
사람이 다 보인다. 오케이, 기다려봐. 영상 하나 찍고 사진.
이렇게.
오케이.
내장 맞죠?
맞아, 맞아, 맞아. 아니군. 나온다. <laughs> 셀피, 맞아?
오! 잘 나왔죠?
오.
아싸. 성공.
<laughs> 예, 배워갑니다.
한 장 더. 유후!
멋쟁이.
빨리 가라고!
Oh my god. <laughs>